국립대 통합 네트워크가 그게 국민적으로 그렇게 합의가 이루어졌다.
음. 굉장히 지금 교육 기능과 연구 기능이 저하되어 있습니다. 이 학벌 기득권 체제를 어떤 식으로든 타파해야 된다.
대한민국의 기후 자체가 변화할 수 있지 않을까.
음.
그리고
현적으로 개편하지 않으면 사회 자체에 답이 없다라고 저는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음,
저 같은 경우에도 사립대학 굉장히 큰 문제라 생각을 하고 저는 국- 안에 최대한 포함을 하는 방향으로 갈 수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사립대학이 문제가 된 게 구십 년대 김영삼 대통령이 대학 자유, 자율화를 시키게 돼요.
음, 음,
그 전까지는 대학을 설립하는 게 굉장히 어려웠고
음.
음,
굉장히 허가를 많이 받았어야 됐는데 그 이후부터는 신고제 형, 비스, 비슷하게 변화하는 바람에 굉장히 많은 부실대학들이 전국에 설립이 된 거예요.
맞아.
그래서 지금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를 사립대학이 차지하고 있는 건데, 현재 교육부가 진행하고 있는 부실대학 폐지 사업을 계속해서 진행을 한다면 아마 그 수치가 굉장히 많이 줄어들 것으로 일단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선별된 사립대학들은 국가 차원에서 이제 지원금을 통해서 아마 점차 차, 어, 해야 되는데, 여기서 또 문제가 되는 게 대한민국은 지디피 대비 고등교육에 대한, 어, 지원금이 영 점 칠 퍼센트 수준이라고 해요. 근데 이게 선진국에 비하면 절반도 안 되는 수준이거든요. 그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교육세를 더 많이 걷어서 좀 더 많은 수준의 교육비 지원을 통하면은 사립대를 반공립화 정도 하는 식으로 해서 국립대학 통합 네트워크에 끌어들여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저는 여기서 또 한 가지 드는 의문이 왜 굳이 통합을 해야 되냐라는 의문이에요.
이제 제가 생각하는 건 이렇습니다. 저는 사실 문재인 전 대표의 아내 그 안 자체에 동의한다기보다는 국공립대 통합 네트워크라고 하는 전체적인 그림에 이제 동의를 하는 거거든요.
음, 네.
제가 보는 거는 이 국공립대 통합 네트워크가 하나의 어떤 획일적인 교육 모델을 가지고 연구 모델을 가지고 이걸 모든 국공립대학들에게 부과를 하는, 그래서 하나의 대학으로 만드는 이런 데 요점이 있다기보다는 그런 다양한 그 어떤 모델들을 테스트를 해볼 수 있는, 그리고 그걸 총괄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장이 만들어진다는 데 의의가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음,
대학 통합 네트워크가 이제 일종의 여러 가지 교육을 실험해 볼 수 있는, 그 다음에 최선의 교육 방안을 차지할 수 있는 방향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만약에 별 지원 없이 그냥 그 대학이 너네가 국립통합 네트워크에 포함돼 있으니까 해라라고 한다면 그건 솔직히 굉장히 폭력적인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중고등학교의 어떤 교육 정책을 실험을 할 때도 실험 대상적인 학교를 몇 군데 뽑고 또 그에 해당하는 합당한 보상을 주고 진행을 해서 그 정책이 괜찮으면 더 확대를 시키는 방식이잖아요.
음, 네.
그렇다면 왜 대학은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안 되는 건지. 통합을 한다고 하면 이제 학생들이 공동 입학을 하고 공동 졸업장을 받게 된다고 해요. 그 다음에 커리큘럼도 공동으로 한다고 문재인 대표님의 주 안에서는 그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러면 그런 커리큘럼을 짜고 공통으로 입학을 시키고 학생들을 다른 캠퍼스로 다른 수업을 들어 보내버리는 것들이 훨씬 더 사회적인 비용이 많이 들 텐데 왜 굳이 통합을 해야 되냐라는 생각이 일단은 들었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지금 토론이 열띠게 진행되고 있는데, 어, 저희가 실현 방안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구체적으로 한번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어... <laughs> 저희도 이제 <laughs> 너무 이제 뜬구름 잡는 소리 같이 어떤 구체적인 방안을 말이, 말하지 않고 찬성 측에서 해서 저희도 반성을 하고 <laughs> 예, 뒷얘기를 좀 하고 와서 이제 좀 생각을 해봤는데요.
<laughs> 아, 예, 아, 반성적. 예, 패널. 예, 예. 네네.
아, 저희는 아까도 계속 말씀을 했지만 어떤 국공립대 통합 네트워크 딱 정책 하나로 엄청난 어떤 결과를 이룬다기보다 좀 커다란 어떤 정책 기조의 방향 자체, 어떤 대한민국의
음.
음,
교육이 어떤 수월성이나 이런 거면 초점을 맞추지 않고 전반적으로 모든 교육이 회복이 될 수 있는 어떤 시한점이 될 수 있기를 바라고 있고, 저희가 생각하는 국공립대 통합 네트워크의 구체적인 정책안은 전국의 많은 대학들이 평등한 위치에 이제 놓이게 될 거예요. 똑같은 비슷한 수준의 인프라를 지니게 될 것이며 비슷한 수준의 교육 수준을 가지게 될 것인데, 이제 각 차이가 있다면은 각 대학별로 어, 특화된 전공이나 학문 분야를 가지게 되는 것으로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 대학은 심리 분야가 제일 강하고 이 대학 같은 경우에는 기초과학에 집중이 되어 있고 삼 대학 같은 경우에는 순수 문학에 집중이 되어 있고, 높은 수준의 대학이 갑자기 어, 똑같은 수준으로 많은 평등성을 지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각 대학마다 개성을 지니고 있다면은 많은 학생들이 중등교육 과정, 고등학교, 중학교에서 자신의 개성을 발휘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음, 음,
국공립 통합 네트워크로 저희가 기대하고 있는 모습 중에는 이러한 중등교육의 회복까지 들어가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각 대학별로 나라가 지정을 해줘서 특성화를 시킨다는 것도 조금 폭력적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부산대의 경우에는 사실 문과보다는 공대 쪽이 조금 유명합니다. 예전부터 공대 연구 성과가 좋은 걸로 알려져 있었고요.
음, 음.
그러면 다른 국립대학, 다른 지방 국립대학 경우에도 이미 각자 가지고 있는 특성화된 분야가 조금씩 있을지도 모르겠죠. 저도 잘 모르겠지만.
음.
네.
그 이 통합이라는 개념이 분명히 이제 국가가 폭력적으로 너는 이렇게 해, 너는 이런 이런 분야를 이제 중점화시켜 이런 식으로 지시를 하는 그런 중앙적인 통제의 개념은 아닐 겁니다. 저는 이 국공립대학 통합 네트워크를 다양한 교육 모형과 연구 모형을 실험하는 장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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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그 다양한 실험은 분명히 실패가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모형들은 실패를 할 것이고 어떤 모형들은 성공을 하겠죠.
그렇죠. 네. 음,
사실은 실패하는 모형이 더 많다고 봐야 할 겁니다.
네.
그럼 그 리스크들을 개별 대학들이 감당을 하게 한다면 누가 그 리스크를 taking을 하겠어요?
네. 음,
결국 정부가 나서서 통합적인 플랫폼을 만들어줘야, 그리고 이 정부의 어떤 예산과 지원으로 그 리스크를 hedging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주지 않으면 실험에 나서지 않을 것이다.
음,
그렇게 보고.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공영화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개별적으로 냅두면 지금처럼 굉장히 운영이나 경영이 방만하게 운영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 여전히 그 재정 구조나 이런 게 굉장히 미숙하기 때문에 국가로 편입을 해서 그 공공성을, 굉장히 대학은 공공성이 큰 기관이기 때문에 국가 차원에서 나서서 굉장히 관리를 해줘야 된다고 필요하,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 국공립대 통합 네트워크가 이런 교육제도뿐만 아니라 지역 불균형을 해결한다는 점에서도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이 측면에 대해서 좀 더 토론을 하고 싶네요.
저는 수도권 집중주의가 완화가 되지 않는 이상은 굳이 사람들이 지방에 남아서 내가 지방에 있는 거점 대학을 갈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 안에 네트워크에 많은 학생들이 끌어들여야 하는 유인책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매력적인 유인책이 없다면 사람들은 여전히 국립대를 외면할, 국립대학을 외면할 것이고 다 서울에 있는 수도권에 있는 명문 사립대를 가려고 할 겁니다.
그리고 첨언을 좀 하자면 유인책을 만들려면 그거는 뭐를 피해서 내가 여기로 가야겠다라는 부정적 유인책보다는 내가 이게 좋아서 이렇게 가야겠다라는 긍정적 유인이 훨씬 더 효과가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문제는 필연적으로 노동시장의 문제와 연결이 될 수밖에 없는데, 이제 좋은 일자리가 생기면 당연히 글로 가겠죠?
네. 음.
제가 서울대를 나왔다고 치고 아니면 부산대를 나왔다고 쳤을 때 둘 다 똑같이 양질의 일자리를 얻을 수 있다라고 했으면 저는 제 부모님과 제 가족이 있는 부산대를 갔을 것 같아요. 실제로 여러 가지 인프라나 측면에서 저희는 서울과 수도권 중심화가 되어 있는 건 사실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선순위의 문제를 따졌을 때 양질의 일자리를 먼저 창출을 하고 고용 기반을 닦아놓으면 사실 충분히 지방 대학으로도 갈 유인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좋은 사례가 몇 가지 이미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의 카이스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역사가 오래됐지만 유니스트나 디지스트 같은 경우는 최근에 정부에서 역점 사업으로 집중적으로 과학 분야의 특-, 특성화를 해서 투자를 해서 만든 대학교고 굉장히 그 성과가 여실히 드러나고 있어요.
음, 음.
과학 중점 학교라는 어떤 그런 특성, 그 다음에 좋은 인프라, 기숙사 수용률이라든가 이런 것들, 그 다음 낮은 학비, 국-, 국립대라는 혹은 이제 국가의 지원을 받는다는 특성 때문에 낮은 학비 등등의 좋은 유인책으로 전국에서 많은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오고 있단 말이에요. 국공립대 통합 네트워크의 아마 가장 이상적인 형태가 이런 것이 아닐까. 유니스트나 디지스트 같은 과학 중점 학교들이 있고 또한 마찬가지로 그러한 반대의 모양으로 뭐 문학 중점 학교, 뭐 심리 중점 학교, 각종 인문계열 중점 학교 등이 생겨난다면은 충분히 거기 관심 있는 학생들은 거기 진학할 유인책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굉장히 이상적인 형태고 좋은 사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결국 중앙지방 격차라든지 또는 이제 노동시장 불균, 불균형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은 결국 제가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신분 상승을 중심으로 생각하는 이 교육관, 이거하고 연결이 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이 교육을 받는 뭐 학생들이라든지 학부모라든지 이 중앙으로 가야 내가 신분 상승을 할 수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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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중앙으로 가야 먹고 살 수 있어.
예, 예.
이 패러다임에 지금 잡혀 있다는 것이고, 또 노동시장 불균형도 마찬가지죠.
그, 그쵸.
대기업에 들어가야 돼, 관공서에 들어가야 돼. 이 패러다임에 지금 잡혀 있다는 것인데, 이걸 어떻게든 국가가 나서서 이 변화의 계기를 만들고 모멘텀을 만들지 않으면 이 나라는 이대로 망할 수밖에 없다.
그렇죠. 해야죠. 어. 어.
그러니까 그래서 그
예.
예.
네. 뭐라도 해야 된다라는 측면으로 봤을 때 제가 계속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투자가 학생들의 희생양으로 학생들을 마루타로 쓰는 이 대학 정책이 아니라 우선 경제와 기업 발전에 먼저 가야 된다고 보는 겁니다.
음.
만약에 똑같은 예산이 있다면. 똑같은 예산을 학생들을 국립대로 보내는 데 쓸 수 있고 아니면 지방에 있는 기업을 지원하는 데 쓸 수 있다면 저는 이쪽이 우선이 되어야 된다고 보는 거죠.
저는 어떤 개혁 반대론자도 아니고 기득권자도 아니고 저는 개혁을 원하는 사람이에요. 그렇지만은 어느 게 지금 중요하냐? 저는 산업구조 개편과 지방 이 지방의 수도권 중심주의를 완화하는 정책들, 가령 행정수도를 뭐 지방으로 옮긴다거나 공기업을 지금도 하고 있잖아요. 지방으로 이전하고 그리고 지방대에 있는 출신들을 더 많이 뽑고 뭐 그런 것도 정책을 계속해서 국가가 시행을 하면은 지금의 학생들의 반발을 최소화하면서도 국가 정책의 어떤 효율성을 높일 수 있다는 거죠. 국가가 안 그래도 우리가 촛불 시위 때문에 힘들었는데 또 시위할 겁니까?
천천히 오래 하면 되잖아요.
그렇긴 한데 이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많이 반, 예, 그렇긴 한, 예, 그렇긴 한데 근데
그렇죠.
아,
학생들이 반발을 하니까 좀 학생들이 반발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일단은 먼저 예, 해야 된다고 저는 봐요.
네.
사실 저는 사회적 반발, 학생들의 반발 얘기해 주셨는데 어떤 측면에서는 그 반발하는 학생들도 일종의 기득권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음, 음. 아, 그렇게 아, 아,
기득권이라는 게 꼭 권력을 가진 일 퍼센트만의 기득권이 아니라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이익 때문에 그 필요한 개혁에 반대를 하면 그게 곧 기득권이거든요.
네, 네, 아, 음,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우리가 그런 반발까지도 그 극복을 하면서 뭔가 변화를 주지 않으면 결국 이, 이 체제가 공고화되고 어떤 변화의 계기를 만들어낼 수 없다.
음, 음, 음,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국공립대 통합 네트워크 정책이 막 오 년 안에 다 단발적으로 시행해야 되고 모든 대학 오 년 안에 갑자기 다 처-, 통폐합하고 철폐합하고 하면은 지금 굉장히 많은 학생들이 반발하는 뭐 서울대학교 시흥 캠퍼스라던가 아니면 뭐 서강대학교 문제, 뭐 아니면 뭐 이화여대 뭐 어, 어, 미래대학 뭐 이런 문제랑 똑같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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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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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반대로 말하면 천천히 오래 굉장히 길게 십 년, 이십 년을 보고 정책을 거버넌스 관리를 하고 실행을 한다면은 반발도 최소화하면서 최대 이익을 누릴 수 있지 않을까, 이 제도가 필요하다고 느끼고 있다면은 이런 식으로 관리하면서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